안녕하십니까. 예보관 이현수입니다. 오늘 새벽 3시 현재 위성 영상과 지상 일기도를 보시면 현재 전국에 높은 구름이 많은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중부지방은 중국 북동지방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고 남부지방은 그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전국이 가끔 구름 많겠고 중부지방은 오후에 대체로 맑겠습니다. 내일 아침 지상 예상 일기도를 보시면 내일 중부지방은 중국 북부지방에 위치한 고기압 가장자리에 들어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 남부지방은 제주도 남쪽 해상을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대체로 흐리고 전북 남부, 전라남도, 경상남도와 제주도에서 눈 또는 비가 오다가 오후에 대부분 그치겠고 제주도는 밤에 그치겠습니다. 한편 동해안에는 동풍의 영향으로 구름 많은 가운데 강원도 영동에서는 밤에 눈 또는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특보 현황을 보시면 중부 내륙과 남부 일부 내륙에 한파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오늘 아침까지 매우 춥겠으니 수도관 동파를 포함한 시설물 관리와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파특보는 오늘 오전부터 기온이 오르면서 낮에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해제되겠고 이번 추위는 내일 평년 기온을 회복하면서 풀리겠습니다. 서울과 경기 남부 일부, 강원 동해안과 경상남북도 일부 지역에는 건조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대기가 매우 건조하겠으니 각종 화재 예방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해상풍과 파고 예상도를 보시면 현재 동해 먼바다에 풍랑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오늘 강한 바람과 함께 물결이 매우 높게 일겠으니 항해하거나 조업하는 선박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제주도 남쪽 먼바다에서는 내일 오후에 풍랑특보가 내려질 가능성이 높겠으니 앞으로 발표되는 기상정보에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청에서 전해드렸습니다.